아, 태백급 사 강이 가려졌습니다.
네, 울산동구청의 윤필재 선수 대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김성용 선수, 증평군청의 이지호 선수 대 수원시청의 문중석 선수의 사 강전이 이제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아, 역시 사 강전 이제 올라갈수록 어, 황규현 감독이 어, 부인과 함께 경기장을 찾았는데 어, 이번에 현대코끼리 씨름단이 참가하지 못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엔 불참을 이뤘고요.
예.
네, 또 이상엽 선수의 부모님과 또 이상엽 선수를 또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곳 장충체육관 씨름의 성지로 어, 자리매김했고, 뭐 이 체육관이 있기 전에는 장충단 공원에서 예전부터 또 씨름을 많이 했었죠.
그렇죠. 이 장충단 공원에서는 바로 이 씨름대회를 예, 역사적으로 계속 이루어지면서 이 장충체육관이 이루어지, 만들어지면서 바로 이곳에서부터 계속 씨름대회가 이루어졌죠.
예. 그렇죠. 자, 준결승 경기는 아, 김연훈 주심과 아, 김태욱, 김경덕 부심이 관장을 하겠습니다.
출전 선수입니다. 청사파 울산동구청 윤필재 선수,
자, 사 강전 먼저 울산동구청 윤필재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둘, 백육십팔에 칠십팔 킬로그램, 칠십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으며 사십 전 이십팔 승 십이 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의성공고와 뒤집기와 들배지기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지난 설날 대회 처음으로 결승에 올라서 그러나 장사 타이틀을 어, 놓쳤던 윤필재 선수고요.
홍사파 제주특별자치도청 김성용 선수입니다.
아, 오늘, 오늘 얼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네요. 자, 상대할 선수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김성용 장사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셋, 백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팔십 점 칠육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으며 이십육 전 십이 승 오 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충북 충주와 고향이며 운호, 운호고와 동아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 선수죠.
아, 김성용 장사 그리고 윤필재 이 두 선수는 최근 삼 년의 기록을 봤더니 일 승 일 패를 기록했어요.
네, 양, 예, 양 선수가 이 한 판씩 주고받고 바로 이번엔 승부를 내서 또 한 번, 네, 결승전에 올라가냐 아니면 사 강전에 머무냐가 나오겠죠.
막상막하라는 얘기죠. 예. 그렇죠. 아, 어제 있었던 태백급 이 삼십이 강전, 십육 강전 모든 경기를 보면서 윤필재 선수의 몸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걸 더 느꼈는데요.
네, 금년도 대회를 대-, 다 보면은 경기력은 굉장히 다 좋습니다.
네. 예.
매 대회 때마다 아쉽게 뭐 결승전이나 예, 준결승 머물었지만은 이 항상 우승의 문턱에서 머무는 게 굉장히 아쉬운 선수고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김성용 선수 또한 올해 그 단오 장사를 이루어내면서 굉장히, 어, 좋은 기량력을 올해 보여주고 있는 선수죠.
예. 아, 지금 홍사파 김성용 선수는 이 오른쪽 허벅지에 사실 부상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무릎에 그 보호, 보호대를 감고 나왔는데 이 선수들에게 이 부상은 굉장히 큰 경기력 저하가 나오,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이 김성용 선수가 이 오른쪽 허벅지 근육 파열 현상 때문에 조금 고통은 있는데, 자, 하지만 시합 때는 그 모든 걸 잊고 해야 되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기는 선수가 결승에 올라가게 됩니다.
오로지
태백장사 준결승전 첫 번째 판 뽑아 올렸어요. 김성용. 자, 윤필재 버티고 있습니다. 아, 김성용 따냅니다.
아, 이야. 네, 김성용 선수 들어서 바로 움직이다가 찍어드는.
예. 자, 김성용 선수의 동생도 기뻐하고 있죠.
네. 네, 어, 정말 좋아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김성용 선수가 아, 잘 들어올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작은 선수 바로 지금처럼 상대가 움직일 때 좌우로 흔들어주면서 바로 마무리하는 모습.
예.
네, 이게 바로 들배지기 정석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윤필재 선수는 어떤 수비에 지금 문제가 있었던 거죠?
네, 윤필재 선수의 장점은 바로 시작과 동시에 상대를 들어올리는 선수인데 그 템포를 뺏기고 말았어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바로 김성용 선수가 들어서 이 마무리하는데 윤필재 선수 다음, 다음 판은 시작과 동시에 바로 공격이 들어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두 선수 나이가 비슷해요. 만 나이로 윤필재가 스물두 살, 김성용 선수가 스물세 살. 아, 키는 윤필재 선수가 최단신이죠. 태백급에.
<laughs> 네, 그렇습니다.
백육십팔 센티미터. 김성용 선수는 백칠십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키가 더 큰 김성용 선수입니다.
네, 양, 윤, 예, 강대규 감독이죠.
네. 제주특별자치도 강대규 감독. 자, 울산동구청 이대진 감독과 옆에 이진형 코치. 아, 이진형 코치가 이제 어제 예선전에서 아깝게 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쉽게도 이 증평군청 이주호 선수에게 패하고 말았죠.
그러게요. 자, 두 번째 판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첫 판을 따낸 김성용 선수. 자, 첫 판을 잃은 윤필재 선수. 자, 일단 시작과 동시에 윤필재가 뒤로 뺐는데 다시 들어올려요. 자, 김성용. 자, 첫 판과 똑같은데 버텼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잡치기!
자, 다시 한번 잡채기로 김성용이 결승에 올라갑니다.
잡치기! <laughs> 이야, 김성용 선수가, 김성용 선수 부상이 없는 것처럼, 와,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허벅지 근육 파열의 부상이 있음에도 저런 힘이 나오는 김성용 선수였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오, 들배지기는 잡치기로.
아, 대단하네요. 예.
이야.
자, 역시 첫 판과 똑같이 들어 올린 다음에 이어지는 기술로 승부를 봤군요.
네, 그렇습니다. 윤필재 선수 거기에서 잡치기로 응수를 해봤지만은 바로 중심과 이동이 너무 크게 나오다 보니까 반대 중심을 생각 못하고 다시 들려서 잡치기를 당하고 말죠.
예. 예. 첫 판과는 달리 윤필재 선수가 첫 번째는 잘 버텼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공격에 당했어요.
<laughs> 네, 강대규 감독.
네. 강대 감독.
아, 자신감 넘쳐요.
자,